한자의 어원을 찾아서 초등학생부터 일반인까지 시청할 수 있는 정훈장 한자 연구회입니다. 오늘의 배우실 한자는 동산 원, 멀 원, 달 월, 위태할 위, 자리 위, 맡길 위, 위엄 위입니다.
자, 그 다음요. 보겠습니다. 자, 이 글자는 뭐요? 옷의라 그죠? 옷의. 예, 옷이고요. 여기다가 이름은 뭐야? 이러면 옷 속에다가 입을 넣고 그 느끼는 우는 거야. 슬펐어. 이게 바로 슬플 애자입니다. 슬플 애. 예, 이게요. 오늘 처음 나온 글자는 뭐냐면 옷인데 옷, 이 옷을 입고요. 여기서 이거는 더 챙겨가지고 이 어떤 지역을 갈 때, 이게 바로 옷을 챙겨서 멀리 갈 때 옷을 챙기는 모습이 글자를 이렇게 만드네. 여기다가 쉽게 말해서 하나 더 끈 거야. 그래서 이렇게 썼는 글자가, 이게 바로 옷을 챙기는 거야. 왜 챙기냐면 어떤 먼 지역에 가려고요. 그래서 옷이 중국의 옛날 옷 보면은 이 소매가 여기서 땅에 그지 끼죠. 이제 올라오면 이거 쭉 되죠. 그런 그 옷을 우리가 옷이 치렁치렁하다 이러잖아. 그죠? 그런 모습도 글자가 되고요. 자, 옷 치렁치렁할 원 또는 옷 길원이다. 왜 옷이 길게 돼 있나? 옷 길원 또는 옷 치렁치렁한 원도 되고, 그 다음에 옷을 챙긴다. 지금은요, 뭐, 세월이 워낙 빨라가지고 아침에 서울에 병원에 가 볼 보고 서너 시간 도착할 수 있잖아요. 얼마 전만 해도 새벽 보고 가도 밤 12시에 도착할까 말까 한데, 그전에는 며칠 걸렸겠죠. 부산에서 서울까지, 그 요번에 며칠 전에 텔레비 보니까 뭐, 딸내미 그, 뭐 병 그것 때문에 뭐 가는데, 24일 걸리더만. 걸어서 가는데. 걸어서 24일 만에 가더만요. 옷을 챙겨야 멀리 갈 때 중간에 갈아입을 수 있다, 이거야. 물론 뭐 중간에 빨아입고 하겠지만, 그래서 이 글자는, 이 글자가 차이가 뭐랍니까? 이걸 아셔야 되잖아. 이거 하나 차이 난다, 그죠? 맞나요? 예, 그래서 슬플 애하고, 이 옷 챙길 원자하고는, 이거는 애고 이건 원이야. 꼭 구분하시고 아시는. 옷을 챙겨서 어디 간다? 멀리 가는 거야. 자, 칠판을 보시고, 이게 옷 챙길 원이라면. 그래, 약 어디 가노?
멀리 가기 위해서 옷 챙기고. 이게 바로 멀 원자야. 그러면 이 도끼 들고는 이거 어디 가노?
가까워.
어? 도끼 들고 어디 가요?
가까운 가까운
어? 왜? 왜 가까운 데 가는데?
나무 찍으러.
나무하러. <laughs> 나무 하려면 가까운 데 가지 멀리서 어떻게 갔다 오느냐고. 그래서 이거와 이것도 아셔야 되고. 이거는 옷 챙겨서 멀리 원, 이거는 나무하러 도끼 들고 가까울 근이 되는 거다. 도끼 근자가 왔기 때문에. 자, 옷 챙길 원 또는 옷 길 원입니다. 자, 이 글자를 쓰실 때 이 슬플래도 이래 썼어요. 자, 옷의도 이래 썼어요. 근데 이 글자는요, 이렇게 써가지고 이래 쓰면 맞는데, 이런데 들어갔을 때 쓰면은 좀 복잡해서 이거를, 자, 이 글자 쓰려면은 이거 먼저 한다고 400 먼저 하고, 그죠? 자, 이렇게 해서 이거를 하는데, 이거를 갈고리를 하나 안 하나 똑같죠? 획수는 갈고리를 생략하고 이렇게 한다는 거야. 그래야 이거 마찬가지. 갈고리를 이렇게 하니까 너무 복잡해서 글자가 보기 싫다. 그래서 이거를 생략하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이 글자요? 또 이건 생략을 못해가 열어놨어요. 봐. 이게 생략된 거야, 한 거야, 이거. 이거, 이런 모습에. 이것도 할 필요가 없단 말이에요. 착 해도 아무 상관없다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요거를 갈고를 치지 마시라. 아, 복잡하기 때문에. 예. 책에 한번 보십시오. 예, 동산 원자도, 멀 원자도 갈고리가 없죠. 예. 뭐, 갈고리 쳐도 틀린 거 아닙니다. 근데 글씨를 예쁘게 보기 위해서는 그렇게 하시는 게 좋겠다. 자, 멀원과 가까울 거는 확실히 아시겠죠? 멀리 옷을 챙겨서 가는 거고, 가까이는 도끼 들고 남하로 가는 거니까 가까울 건이다. 예. 자, 그 다음 글자는 달 올라왔습니다. 뭐, 팔급자인데, 달은요, 이 달은 이렇게 생겼어요. 이게 달이야. 이게 달을 이래 써서 하다 보니까 경우 이렇게 썼는데, 우리가 달 올라왔으니까 긋기 10가지 차례대로 갈게요. 시작. 가로 긋기, 세로 긋기, 세로 빼기, 삐침, 파임, 곧은선 삐침, 누운 파임. 자, 비스듬히 긋기, 아래로 긋기, 우로 긋기 할 때, 제가 이걸 또 설명합니다.
비스듬히 꺾기는 뭔 한획이야. 자, 아래로 꺾기는 이 기역 같은 모양인데 항상 한획으로 서지만 중간에 어떻게 한다? 멈춰달라. 그죠? 그래야 이렇게 된다는 거죠. 니은도 마찬가지죠. 멈춰라. 안 멈추면 이렇게 된다. 세월도 멈춰야 이렇게 세월이 되지. 안 멈추면 이렇게 된다. 그래서 같은 한획이라도 멈추는 자리가 있으면 멈춰줘야 된다. 그죠? 자, 그래서 이게 곧은선 비침이네요. 자, 오늘 곧은선 비침 확실하시면 달을 이렇게 나오는데 이거를 비침을 해버리면 이 달을 이렇게 돼버리잖아. 그죠? 참 보기 싫다. 그죠? 분명히 철자법이 곧은선 비침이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달을 배주, 뭐, 두루조 할 때는 다 이렇게 서줘야 된다. 슬룡도 마찬가지잖아. 슬룡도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걸 비침 보면 갑자기 이렇게 되죠. 아시겠죠? 자, 달월은 뭐 우리가 말하는 달월은 세 가지죠. 뭐 있다? 육달월, 달월, 배주월이 있다. 그런데 모양은 같지만 배도 될 수 있고 달도 될 수 있고 고기도 될 수 있다는 거죠. 예. 뭐 상황에 따라 틀린다, 그죠? 예. 자, 통과합니다. 자, 아까 언덕한이 나왔는데 이게 언덕입니다. 언덕, 아주 높은 언덕 그 가에다가 이 사람이 이렇게 구부리시고 앉아있는 뭐 그런 모습이야. 아, 이것이 아주 위태롭게 보이네, 그죠? 이거를 원래 위태롭다고 만드는 글자인데 이것을 액이라고 그랬어요. 아주 심하게 우리가 느끼는데 굉장히 내 인생에 나쁜 거 아주 심한 걸 우리 액이라 한다, 그죠? 그래서 우리 액땜이란 말을 한대요. 나한테 뭐가 와서 나를 다치게 하거나 크게는 죽게도 하겠죠. 그걸 액이라 한다. 액. 이거를 액액으로 써버렸어. 위태로운 그 같다. 아주 위태로운 게 액이 될 수 있겠죠. 그죠? 그래서 위태로운 걸 액으로 썼어요. 액을 써버리니까 위태롭다는 말은 결국은 위에 사람을 붙여서 위태로울 이를 만들었던 거죠. 이건 꼭 주의할 거예요. 이 위태로울 위자는 여기 나와 있죠. 위태로울 나와 있죠. 이 뭐야? 병부절이에요. 그죠? 부수가, 그죠? 근데 이거는요, 병부절 아니고 이게 부수예요. 꼭 알아두십시오. 이거는 다른 게 아니고 시험에 어디 나오냐면 부수를 쓰라고 쓸 때 이래 나오고 참 애매하다. 이상하잖아. 이거는 다 같이 여기서 파생돼서 누정자로 이렇게 됐는데 부수가 바뀌어버렸어. 요거는 병부절이 부수인데 요거는 바위염자가 부수다.
여기는 책에 내가 프린트물은 없고요. 야, 그 다음 통과합니다. 예. 자, 그 다음 글자가 자리 위네요. 자리 위. 이거는 사람이고 이거는 설립인데 아주 훌륭한 사람이 서 있는 자리를 이렇게 나타내서 이게 자리 위야. 아. 자, 임금님이 여기 앉아서 병사를 볼 때는 이 자리가 18자리가 있죠. 여기도 18자리가 있어요. 정일품, 종일품, 정이품, 종이품, 정, 종이 9등급이 있으니까 18등급이 있는 거야. 자기 자리가 분명히 있는 거죠. 호를 들고 조회를 할 때는 임금이 있으면 자기 자리에 서서 자기 자리가 있대요. 그 자리입니다. 그러면 정삼품 자리가 여기인데, 정삼품이 앞에 올 수 없잖아요. 이 자리는, 그래서 이 자리는 굉장히 중요한데요. 집에서 보면 아버지 자리가 있고 엄마 자리가 있고 장남 자리가 있고 자리가 있다고. 공자께서는 그 자리를 굉장히 중시하겠어요. 그게 뭐냐면 위계라고 했어요. 위계. 자, 아버지 형제들이 오시면 삼촌이고, 이리 오시면 뭐, 큰아버지, 작은아버지 다 하시네요. 그럼 아버지가 같은 급수야. 그렇잖아요. 자기는 조카가 되잖아요. 그죠? 그 조카의 그런 행동을 그렇게 해야 되고, 아버지 자리에 나갈 수도 없고, 근데 이 자리는 요즘은 이게 없습니다. 요즘은 할아버지가 자리를 그래 만들어 버려요. 손자를 더 무슨 시계 보고 아들은 막 <laughs> 이게 그거 아닌데 그래 하면 안 된다. 요즘 내가 이런 말 하면 얘들 묵어 주겠어요. 그죠? 이 자리는 그런 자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리 자체를 나타낼 수 있지만 자리 자체. 원래는 이 자리였어요. 지위, 위치. 그 우리가 위상이란 말이 있거든. 위상. 이게 참 중요하겠죠, 그죠? 위상이 철저해야 되지. 자, 자리, 위. 그럼 제사 지낼 때도 우리가, 지방을 쓸 때 제일 밑에 뭐라고 썼죠? 저사, 부군, 신위. 그 자리에 말이야. 이래가 또 놨다는데, 다른 사람이 앉을 수 있나? 안 되죠. 자, 이 자리. 자, 위치. 이렇게도 쓰고요.
자, 통과하고, 맡길 위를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맡기는 거는요. 자, 이게 벼화인데 이게 창고, 벼, 곡식을 말하고, 그 다음에 이게 여자인데, <clears throat> 옛날에 이 집안에 있으면 어른들이 다 계시고, 그 다음에 며느리 되는 사람도 손자, 손부 되는 사람도 같이 살고 다 했잖아요. 그러면 나이가 60이 되면은 여자가 그 집안에 창고에 열쇠를 받아요. 그게 시어머니한테, 시어머니는 나이가 70 넘었으니까 돌아가시지 않는다면은 뭐 좀 그거 하니까, 아, 60에 그거를 받는데, 이 창고에 열쇠를 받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 안주인이. 그러면 이 안주인이 <clears throat> 무슨 행사가 있으면은 밑에 그 하인들을 보고 쌀을 몇 마리 뭐 물에 불겨라 이런 식으로 시킬 때 이게 바로 맡기는 거야. 자, 일을 맡기는 건요, 많이 맡기죠. 국가에서도 임금이 일을 다 못하잖아요. 그럼 당신은 이걸 하시오. 이걸 맡기잖아요. 이게 뭐라고? 맡길 임. 우리가 보통 보면은 맡겨서 그 사람을 쓰게 하는 걸 뭐라 합니까? 어? 아니, 오늘부터 이걸 맡아 일을 하시오.
밖에서
딱 줘서.
아니요.
아, 임명이다, 그죠? 이게 맡길 임이에요. 그러니까 이것도 맡길 위고, 이게 맡길 임인데, 이 둘 다 읽어볼까요? 위임. 아, 맡겨버리는 거야. 자, 맡겨서 이걸 좀 해주십시오. 부탁을 하는 게 있어요. 그게 뭘까요?
위초.
어?
위초.
아니, 위, 뭐라고 해야 되나?
크게 말해봐라. 이걸 어떻게 좀 해주시죠.
위탁.
위탁 아니, 아, 부탁인가?
위초.
이게 바로 부탁할 촉이야. 위촉. 우리 동네에서도 뭐 방금 뭐 해가 위촉장도 주고 그러잖아. 그죠? 좀 맡아달라고. 자, 위촉. 그 다음에 회사에서도 보면 또 뭐, 촉탁이란 말도 있잖아. 그것도 부탁해서, 부탁해서 하는 게 촉탁이야. 그죠? 그래, 자, 맡길 위. 위임이 있고요. 이것도 맡길 임이야. 그죠? 위. 자, 요거는 맡긴다. 위임.
우리 그거 하잖아. 위임장이 있으면은 그 사람 대신해서, 그죠?
네, 저희
우리 행정센터 가서 인감을 띈다든가 할 때는 위임장 갖고 가면 되잖아요. 아, 그거 맡겼으니까. 자, 이 글자에서 막 전화가 온다는 거. 자, 이 위를 가지고 있잖아요. 이러면은 바로 위자가
거지?
외가 돼버려요. 이게 바로 외나라 외자야.
아,
외나라가 어느 나라인데? 일본 나라가 외나라예요.
네.
그래서 외놈이에요. 그죠? 오늘 처음 들으신 분 있나요? 일본 나라가 외나라입니다. 왜? 1592년에, 어? 1592년에 임진년에 야구지 놈들이 쳐들어왔죠.
임진에서, 예. 임진년에. 임진왜란.
이게 뭐라? 임진왜란이라. 1592, 1636년에 또 야구진 또 올라왔어요.
병자 호랑.
어? 병자년에 또 뭐가 노? 오랑캐님도 왔죠. 그것도 호란이야. 아, 저 위에서 그죠. 그래서 이거는 외나라 외자가 바로 일본 외자다. 일본.
그러면 정유재란, 재는 뭐지?
아, 정유재란은 7년 후에, 자, 임계, 가불, 병, 정.
예, 다시 쳐들어왔다. 예, 7년
7년 후에 정유연에, 어? 정유연에 이 나쁜 놈들이 다시 쳐들어온 거야.
다시 쳐들어왔다고? 그 제자.
이게 재란이야. <laughs> 정유재란. 자, 외나라 외자. 그 다음 여기다가 이게 화살시다, 그죠? 화살시에다가 이 위자를 오게 되면 이게 뭐냐면은 이것도 외자인데요. 아주 작은 외자예요. 이 외자인데요. 아, 그 아가씨 참 몸도 참 왜소하고 조그마하네.
음.
그렇게.
아직 떨어졌네.
자, 제가 프린트물 드린 거 한번 볼게요. 응? 외나라 외 다음에 난장이 또는 키작을 외자 나왔죠? 예, 그 다음에 실에서 가끈 유도 나오고요. 주물을 내도 있고, 뭐 이런 거는 쓰지도 않고 우리가 잘 쓸 일도 없습니다. 외나라 외하고, 그 다음에, 요거를 꼭 아셔야 돼요. 이게 앞에 오고 귀신이 와는 게 이게 바로 위나라 유자단 말이에요.
음.
위.
나라 이름 위. 자, 요것이 뭐라고요? 맡길 위다, 그죠? 자, 요거 한번 읽어볼게요.
위원회, 위원회.
요 위에다가 선거관리 붙이면은 선거관리위원회. 예. 자, 맡길 위. 위탁, 위원회가 나왔고, 위임장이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사람 이름이 앞에 붙으면 외나라 외자가 되고, 화살 시가 앞에 붙으면은 바로 키 작을 외 난장 외자가 된다는 거. 자, 그 다음 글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거부터 할게요. 자, 이게 뭐라고? 주살이. 자, 요거는요, 창과. 그래, 이 창과에 대해서 창과로 쓰는, 붓으로 쓰는, 이게 붓으니까 붓으로 쓰는 글자를 쭉 한번 모아봤어요. 제가요. 여기서 이것이 바로 원래는 도끼를 나타내는 글자였는데 첨가물로 써버리니까 결국은 이렇게 해서 도끼 원로 만들어져 버린 거야. 다 창가붓이에요. 자, 도끼예요. 자, 도끼를 가지고, 이게 도끼다, 그죠? 도끼다, 그죠? 도끼를 가지고 장정이 나무를 찍으니까 뭐 됐다? 일월성이 됐죠. 자, 엄미씨 이 글자 한번 쓰고 갈게요. 7액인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어우, 안 틀리네요.
응, 대단해요.
많이 늘었어. 아니야. 처음 배우신 거 지금 머리가 참 좋다, 그죠? 안 까먹고. <laughs> 좋아, 이게 일월성이야. 자, 도끼를 가지고, 어? 도끼를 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찍었어요.
장,
도끼를 가지고 휘두르니까 이구동성으로 와 하고 소리칠 함자가 됐다, 그죠? 그 다음 도끼를 가지고 여기다가 다음이 말고 뭐 나왔지?
위, 위해수,
응? 여기다가 이 여자들한테 휙 돌려놓고 으아 하고, 이 글자가 오늘 배울 글자인데 이게 바로 위엄 위자인데요. 이 글자가 위엄은 좀 뭐 이렇게 쫙 겁을 낼 수 있게 이런 위엄인가 하면 또 을을 위, 을을 위가 된다, 이 말이에요. 을을. 이거 무슨 말인가 하면은 겁을 줘서 말이죠. 사람을 막 불안하게 만드는 그게 으르는 거잖아요. 그 위자가. 아, 그래서 우리가 보통 보면 이게 뭐야? 읽어볼까요? 시위. 그 사람들이 세력을 막 모아주고 겁을 막 주게 하는 게 시위잖아. 그죠? 안 그러면 또 옆구리에 북북 찌르는 게 뭐야? 위협. 협박하고 할 때, 그죠? 자, 이 글자가 있는데요. 자, 여기 있어요. 이게 창이잖아요. 창을 가지고 이 사람이 지키는 거야. 이게 지키는 숫자예요. 그리고 이거는요, 뭐라고? 개술이야. 이거는 점이 찍혔어. 이게 뜻을 봤을 때는 이거는 이 창을 들고 사람이 <laughs> 지킨다는 말을 쓰는 것이 결국은 이런 글자가 이렇게 됐다 이 말이죠. 이렇게. 예. 이게 지킬 수, 지킨다는 것은 어떤 자리를 군에 가면 자기 자리가 딱 있잖아요. 보초 쓸 때 그죠? 그 위탈하면 안 되거든요. 그 지키는 숫자고. 자, 이거는 바로 개술이 됐네. 자, 이거는 다 함이고 여기다가 또 창을 쥐고 어떤 지역을 쭉 지키네요. 혹시 혹이 되고, 그죠? 뭐 지경 여기 이래 나왔고, 뭐 나라 국까지 나왔지 않습니까? 그죠? 예. 자, 제가 그거 해놔는 거 볼게요. 한번 읽어볼게요. 자, 창과 청간무, 지킬 수, 개술. 자, 이게 창이잖아. 이게 창인데, 이 위에다가 이게 열심히 들어갔네. 이 글자가 바로 뭐였죠? 우리가 그때 제주 제 플러스, 그죠? 예? 이 창이 돼가지고 이 글자가 제주제가 사맥으로 배고 이리 됐다 했잖아요. 그죠? 아, 이게 바로 발음이 뭐라고요? 제야. 자, 잠깐만. 여기 입이 돼가 뭐라고? 여기 들어가는 게 입이라. 뭐야? 이게 뭐라고? 어조사 제. 이거 수리가 들어가면 뭐라고? 실을 제. 나무가 들어가면 뭐라고? 심을 제. 여기다가 달리자 들어가면 뭐라고? 머리에 일대. 여기 들어가는 글자에 따라 가지고 전부 이 발음이 제 발음 난다 했다. 그죠? 여기 바로 뭐라고 나오죠? 상할제로 나왔죠. 상할제. 상할제. 자, 그 다음, 이룰성, 다함, 위엄, 위. 자, 결의책도 나왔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혹시 혹. 그 다음에 혹혹은 입구가 사맥인데 이렇게 변할 수가 있죠. 그래 결국은 이 글자도 이렇게 쓰는 글자가 혹혹이다. 아, 자, 보시고, 그 다음 동이 왔어요. 한 가지 동이 와서, 창 와서 이게 바로 배널판.
배 안에 판이 깔린 게 있죠. 그거를 동일한다. 자, 그 다음 이 길룡이 와서 창을 든 게 바로 이거와 같은 글자로 썼다. 뭐야? 날렐용으로 보죠. 예? 자, 날렐용. 그 다음에 이거는요, 머리해를 줄여서 하고, 바로 이 창과 이게 바로 창알자다. 그 다음에 조각장이 앞에 와서 하면 죽일장이고요. 자, 우리 사진흑치는 잘 아신다, 그죠? 소리 엄청 왔다, 그죠? 사진흑치. 그 다음에 높이 날 요자로 가지고 죽일 륙 나오고, 나아자는요, 이 글자는 여기 제가 일부러 넣어놨는데, 이 창은 창인데 이게 왔어요. 그래서 이 글자는요, 손수변에 찾아야 돼요. <laughs> 요거는 나한테 손수변이에요. 자, 그 다음에 해칠 자는 바로 창고가 두 개다, 그죠? 나물잔도 되겠다, 그죠? 그 다음에 창화에다가 이게 뭐라고? 나무 막대기. 긴 창. 긴 창이 바로 장창이죠. 장창융. 그 다음에 이 손에다가 이게, 이 손과 이 손에 같이 창을 쥐고 있는 모습을 어떻게 썼다요? 이래 썼잖아요. 이게 바로 경기하게 개자가 됐네요. 예. 자, 이해 가시죠? 그죠? 보이시죠? 예. 자, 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저, 고요, 시작. 창과, 청간무, 지킬수, 개술, 상할제, 이룰성, 다함, 위엄, 위, 결의, 척, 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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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널판, 동, 날렐용, 창알, 죽일장, 차진흑치, 죽일륙, 사움전, 나아, 해칠잔, 장창융, 경기하기. 자, 사음 전자도 창고가 부수잖아. 그죠? 예, 좀 쉬었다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한자 연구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